반갑습니다. 기에나에서 기공사 플레이하고 있는 유튜브 배뚠뚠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삼십일 어, 패치 내용을 좀 알려드릴 텐데요. 뭐 몇 가지 변동사항이 좀 큰 게 있어서 일단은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 내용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에포나율의 주간의뢰 초기화가 수요일 점검으로, 점검 시간으로 변경이 됐다네요. 뭐 이 부분은 뭐 큰 리스크는 없으니까 뭐 일단 참고하시고, 일일일에는 뭐 항상 아침 여섯 시 동일하고요. 에포나 주머니에서 지급된 아크라시움 수량이 변, 변, 증가했다는데, 제가 오늘 아홉 개 주머니를 깠을 때는 똑같이 두 개가 나오긴 했는데, 뭐 내일 보고 하면은 한 세 개 정도라고 예상을 한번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모든 레이드 가디언 권장 아이템 레벨과 가디언 슬레이어 등급 획득 조건이 오십 감소하였습니다. 그래도 레이드 장비 세트 이 세트, 삼 세트 옵션이 추가되었다는데, <clears throat> 그리고 레이드 장비 오 세트 옵션이 강화됐어요. 한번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바꾸죠. 뭐 레벨 일짜리 거 뭐 이백팔십 제죠. 루메루스로 잡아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인데, 보시면은 원래는 삼 세트 효과가 없었어요. 그리고 오 세트에는 망원경 효과밖에 없었는데 레이드 몬스터한테 주는 피해가 십 퍼센트 증가했다. 어, 이것도 딜러한테 좋은 소식이긴 한데, 워낙 레이드 장비 업그레이드가 어려우니까, 어렵기다기보다는 이제 십씩 올라가니까 많이들 안 하셨죠. 그래서 거의 이제 이 단계 거, 이 단계 거를 많이 하시는데, 이 세트 효과가 치명타 적중률 오 퍼센트. 일단은 딜러들한테 좋은 소식, 좋은 거고, 그 다음에 삼 세트 효과가 생겼는데 공격 적중 시 일정 확률로 적에게 출혈을 걸어 이 초마다 물리 피해를 준다. 뭐 없는 거보단 낫죠, 이거는. 그 다음에 오 세트 효과는 이제 레이드 준, 몬스터 주는 피해가 십 퍼센트 동일하게 추가가 되었고요, 이번 패치로 인해서. 뭐 일단은 레이드 뭐 장비 세트의 효과는 강화가 됐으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다음 내용, 뭐 항해의 섬, 어, 다음 섬들의 난이, 섬의 나 마음 획득 난이도가 하향했습니다. 어, 작은 행운의 섬에서는 이제 뭐 특별한 물건을 파는 엔피씨가 추가되었고, 뭐 보물상자는 퀘스트 진행용 상자로 변경됐고, 이 부, 이 부분 참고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잠자는 노래의 섬이 원래 다섯 명이었다 열다섯 명이었다 삼십 명으로 증가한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이러면 이럴수록 뭐 더 기회는 많아지는 거니까 숲의 미뉴에트 얻는 것도 더 슈-, 수월해질 거라 생각합니다. 에스텔라는 뭐 원래 난이도 헬이었지만 또 난이도가 하향되었고, 또 섬 채널 최대 수용 인원이 감소하였으니까 어, 채널이 더 생겨나겠죠? 뭐 경쟁률도 줄어들었다 생각하고, 일 티어 항해지도 비밀지도에서 캐릭터의 아이템 레벨 관계없이 아크라시움이 원래 이가 떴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거 다 빼고 일로 변경 지급했다네요. 뭐 사용한 사람은 하향시켰고, 이 내용이 뭐냐면 장비 레벨 다음 언젠진 모르겠지만 업데이트로 인해서 사백 레벨을 못 찍게 하는, 일단 아직까지는 뭐 그런 패치인 것 같습니다. 사백 레벨을 유저들이 초과하지 못하게끔 이제 아크라시움 투를 아직 안 푼 거죠. 자, 다음 패치 내용은 생활 레벨. 플래티넘 필드에서 고급 희귀 배틀 아이템 제작 획도, 획, 뭐냐, 재료 획득량이, 아, 플래티넘 필드에서 고급 희귀 아이템 이제 제작 재료 획득량이 증가하였고, 생활 비밀 던전에서 물물 교환으로 얻을 수 있었, 있는 배틀 아이템 개수를 증가하였다. 뭐 일단은 물량을 푼다는 거죠. 배틀 아이템 뭐 그렇게 나중에 레이드 가서는 많이 쓰니까 뭐 그 부분도 뭐 좋은 것 같고, 아이템 강화, 뭐 특성 변환 비용, 연마 비용, 룬슬롯 변경 비용 다 감소했다네요. 뭐 일단 실링을 뭐 아껴주겠다 뭐 이런 거죠. 어, 다음, 연마 재료의 구매 제한 아이템 레벨을 연마하려는 항해 장비의 아이템 레벨과 동일한 수준으로 변경하였습니다. 일단은 조화 아이템을 봤을 때 다른 재료들은 뭐 일정하게 똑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 검은 두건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조화 셋에서 가장 어려운 게 검은 두건이 아닌 회색 연마가루죠. 닭을 오백 마리, 오백 마리가 아니라 닭에서 나오는 화려한 깃털이 오백 개가 있어야 되는데 드랍률 자체가 낮죠, 엄청. 그걸 한번 섬으로 가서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어요. 일단은 회색 연마가루를 변-, 어, 바꿔주는 친구는 알라케르의 샌더스란 이 친구로 화려한 깃털 오백 개로 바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트로포스라는 섬에 호식이라는 분한테 바꿀 수 있는데, 일단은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원래 이 재료를 할 수 있는 게 삼백오십이었어요. 근데 그 재료를 얻는 레벨을 삼백사십으로 낮춘 그 얘기 같습니다. 스킬 부분에서는 인파이터 회심의 일격 차지 완료 후 뭐 다수 몬스터 적중시켰을 때 이 차 파동 피해가 비정상적으로 적용되는 걸 수정하였다니까 인파이터 분들한테는 또 좋은 소식인 것 같네요. 그리고 요번 패치를 하면서 이제 로스트아크에서 저희한테 이제 선물이라고 줬는데, 목록은 대충 이렇습니다. 뭐 아크라슘 다섯 개, 생활 스킬 초기화 티켓, 이거는 뭐 다이아 오백을 안 써도 되니까 좋은 거고요. 그 다음에 호감도 선물 두 개랑 해적조화 오백, 그 다음에 카드 두 개 이렇게 되겠습니다. 뭐 쿠폰은, 어, 게임 들어가시면은 우측 하단에서 왼쪽에서 세 번째 누르셔서 쿠폰을 누르시면 그 상, 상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Take me high and I'll sing, oh you make everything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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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We are one and the same, oh you take all of the pain away.